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오늘은 2020년 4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난초는요, 카틀레야 노빌리올 아말리에입니다. 좀 이름이 길죠? 카틀레야 노빌리올 아말리에는 브라질의 원종 카틀레야예요. 소형종이에요. 소형종. 일단 노빌리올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마토그로소 지역의 노빌리올과 아말리에 지역의 노빌리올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녀석은 아말리에 지역의 노빌리올입니다. 둘이 뭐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하면, 일단 개화 시기도 다르고 향기도 다르고 그리고 꽃 색깔도 달라요. 그래서 학자들에 따라서는 그 노빌리올 마토그로소와 노빌리올 아말리에를 다른 난으로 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즘 트렌드는 둘간 교배를 하지 않아요. 둘간 교배를 교배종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일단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면 마토그로소 타입이 보통의 분홍 색깔이에요. 보통의 분홍색이고 개화 시기가 3월이 최대 개화 시기예요. 한국 기준이에요. 그런데 아말리에 같은 경우는 5월이 최대 개화 시기가 되고 향이 달라요. 그러다 보니까 둘이 지역적인 차이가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우선 노빌리올의 특징이 뭐냐 하면, 노빌리올이라는 게 여기 보시면, 네, 초점이 잡히나요? 짠. 네, 여기 중간에 보면 립이라고 하죠. 여기 아래 꽃잎을 립이라고 하는데, 요 립에 핏줄무늬 모양이 있죠. 요거를 vein이라고 합니다. 요 vein이 잘 발달된 것이 특징입니다. 예쁘죠? 브라질에서 이런 소형종 카틀레야 중에서 이게 소형종이라고 해도 보시면 제 주먹이랑 비교하면 이렇게 제법 큽니다. 이렇게 큼지막한 꽃이 펴요. 이렇게 조금 축소를 해서 한번 볼까요? 줌아웃을 해서 제 손을 이렇게 탁 갖다 대면, 네, 이 정도의 제법 큼지막한 꽃이 핍니다. 노빌리올이 그 카틀레야 왈케리아나랑 함께 상당히 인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사람들이 노빌리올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노빌리올을 좋아하고 왈케리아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왈케리아나를 좋아하는데, 노빌리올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우선 옆으로 이렇게 꽃을 보면 꽃이 이 꽃면에 대해서 턱을 탁 들고 있죠. 이렇게 <laughs> 여기를 보고 칼럼, 요걸 비두라고 하는데 요게 립이고요. 요게 칼럼이에요. 요 부분이 이렇게 앞으로 딱 들고 이렇게 딱 턱을 탁 든 것처럼 이렇게 생겼으니까 정면에서 이렇게 보면요, 화형이 반듯하게 둥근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노빌리올을 그렇게 즐기지 않는 분들도 계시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얘는 상당히 반듯한 편이에요. 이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교배가 아니라 얘의 모주가 뭐가 사용됐냐 하면 한쪽이 브라질 야생에서 그 선별 산채된 내추럴, 그러니까 자연 개체랑 그리고 퍼펙션이라는 아주 유명한 아말리에의 그 등록품이 있거든요. 그 퍼펙션이 보시면 이렇게 꽃잎이 둥그래요. 이렇게 둥그렇습니다. 좀 더 둥그렇게 필 수도 있는데 둥그렇고 이렇게 요거를 dorsal sepal이라고 하는데 sepal과 petal 간의 거리가 이렇게 딱 헐렁하지가 않아요. 짜임이 좋아요. 되게 딱 보면 꽉 찼다라는 느낌이 드시죠? 네, 이렇게 꽉 찬 느낌이 드시죠? 그래서 퍼펙션이 되게 유명한 녀석인데 그 유명한 녀석에 피가 들어가서 느낌이 전체적으로 완전 퍼펙션 같으면서도 또 퍼펙션과 조금은 다른 괜찮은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카틀레야 왈케리아나 노빌리올이 꽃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막 찌그러진 것들이 많아서 못생긴 편에 속하는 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퍼펙션 계열의 꽃들은 상당히 미적 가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좀 있어요. 저는 요거를 일본에서 일본의 후쿠다상이라고 노빌리올 아말리에만 이렇게 중점적으로 이렇게 배양하고 육종하시는 그 취미가 계세요. 그분이 소장하고 계신 녀석을 제가 분주해서 왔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저는 굴피판에 키우고 있거든요. 굴피판에 키우고 있고 처음에 일본에 왔었을 때부터 세력이 되게 좋았어요. 제가 좋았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밑에 부분에 지금 말랐죠. 이게 염부가 와가지고 처음에 우리 집에 오자마자 염부가 와가지고 와, 이거를 종자를 못 살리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중간중간에 전부 칼을집을 다 냈어요. 이 라이즘을 이렇게 다 커팅을 했거든요. 그래서 3분할을 했는데 그 중에 요쪽 한쪽 위쪽 부분이 살아남아서 저작년, 작년, 그리고 올해 이렇게 꽃이 이렇게 살렸는 거예요. <laughs> 까딱하다가 종자 날려 먹을 뻔했습니다. 좌우가 난초라는 것이 생명이고 그리고 또 뭐 키우다 보면 병이 들 수도 있고 한데 증상을 진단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관찰을 해서 아, 뭐가 문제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laughs> 사실은. 그래서 제가 블로그나 유튜브라든가 카페를 운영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에게 꽃자랑하기 위함도 <laughs> 있지만 그보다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예쁜 꽃들 취향에 맞으면 같이 공유도 하고 그리고 재배 방법도 공유하고 어떻게 뭐가 문제인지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아, 이게 정말 향기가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아하는데 향기가 좀 좋은 편이거든요. 상큼하니. 그런데 제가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게 너무 아쉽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쁘죠? 아, 그러면 이상으로 카틀레야 노빌리올 아말리에의 올해 첫 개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말리에는 요런 색감이에요. 지금 사진상의 연한 보라색과 분홍색의 중간 정도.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괜찮죠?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예쁘게 피면 보여드릴게요. 바이바이.